정호영님의 유니 짜파게티를 해볼게요. 삶의 여유를 붓듯 식용유를 가득 담아요. 계란 하나 톡, 노란 해가 팬 위에 떠오르네요. 칼끝 아래 양파 반 개는 투명해지고 대파 삼십 그램은 선명해져요. 팔팔 끓은 물속에 라면을 담고 봉지엔 남김없이 맛을 털어내요. 부드러운 바람처럼 식용유를 넉넉히 내려앉아요. 다진 마늘 칠 그램의 숨결, 양파의 단맛, 대파의 향이 불빛 속에서 부드럽게 타올라요. 다진 고기 백 그램을 넣자 불 위에 또 하나의 이야기가 시작돼요. 어둡고 깊은 맛에 간장 한 숟가락, 짙은 빛깔 속에 풍미의 문이 살짝 열려요. 건더기 양념은 입체가 되고 스프는 온도가 되며 조미료는 풍미가 되어 한 봉지씩 풀어낼 때마다 요리 속 이야기가 짙어져요. 감칠맛의 굴소스 농도 일과 면발의 기억을 담은 면수 일 비율로 섞어 불빛 아래 두 물결이 섞이며 맛의 선율을 만들어요. 마지막 손끝의 고소함, 참기름 한 숟가락으로 완성되는 순간이에요. 하얀 면발 위에 검은 풍미를 천천히 얹어주세요. 고요한 면 위에 진한 마음을 덮어줘요. 노른자가 흔들리는 작은 햇살을 그릇에 얹어요. 노른자를 조심스레 가르자 황금빛이 면 사이로 스며들어요. 한 올 한 올의 맛이 스미도록 젓가락으로 정성껏 돌려주면 유니 짜파게티 맛있게 드세요.